여러분은 어떻게 <clears throat> 기도하십니까? 어, 우리는 기도에 대한 여러 가지에 대한 이야기와 여러 가지 정의를 알고 있어요. 뭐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과 하는 대화이다. 뭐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다. 또 기도에 할, 기도할 때 필요한 것은 간절한 마음이다. 기도할 때 필요한 것은 어, 하나님이 꼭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다. 모두가 다 맞는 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각각의 이 이야기들이 기도의 전체를 다 포함하고 있지는 않아요. 우리가 기도가 대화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기도가 대화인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가끔은 서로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기도, 기도할 때 우리는 자세하게 아주 상세하게 다 하나님께 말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 내 상황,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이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반대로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야기를 이미 다 아시니 우리가 굳이 길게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만 찾아도 그 이름만 불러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지만 또 이렇게 잘 모르겠는 것이 사실이에요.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 사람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이 말이 하나님을 온전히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 우리가 말하는 것들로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를 정확하게 설명해내기 어려워요. 그럼에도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누군가 우리에게 와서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는 소리입니까? 라고 할 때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정답이 하나 있다면 그 정답은 바로 오늘 누가복음 말씀이에요. 우리가 다양한 기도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기도가 딱 한 가지로 정해야 한다면 우리는 의심 없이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선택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절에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물론 우리가 모든 기도를 할 때 주기도문으로만 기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튼튼히 세워야 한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주기도문 잘 아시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하면서 이 주기도문으로 아, 우리가 다시 이렇게 기도해야겠구나라는 이 생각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주기도문으로 예수님이 알려주신 그 시작은 신앙의 정체성을 이야기해요.
그러면 우리가 갖는 신앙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은 그분의 자녀이겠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정체성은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너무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한편 드는 생각이, 이게 옳고 맞는 일인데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굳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은 어떻습니까? 아주 급하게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 바로 달려가서 하나님 이것도 도와주셔야 되고요. 제가 이것이 필요하고요. 제가 이것이 힘들고요. 하나님께 매달릴 게 너무 많은데, 근데 뭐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의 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것을 확인한다는 일은 좀 너무 한가로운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매번 이것을 할 필요가 있을까? 하나님한테 우리가 더 급하게 간구할 기도가 있는데 굳이 내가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할까? 이것이 중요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얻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고 지금 우리 삶 속에서 매우 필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어, 시험을 당하세요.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시는데 사실 예수님은 굳이 시험을 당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시험을 당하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당연히 예수님이 마귀보다는 힘이 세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이 시험을 당하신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깁니까? 바로 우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시험을 당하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러한 시험이 너희들에게도 있을 텐데 이러한 시험을 너희들이 잘 이겨내라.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도 예수님이 알려주기 위해서 사탄에게 시험을 당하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시험인데, 첫 번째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두 번째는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세 번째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사실 우리가 늘 경험하는 시험 아닙니까? 첫 번째 시험은 무엇입니까? 돌을 떡으로 만드는 일이에요. 떡, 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먹는 일이에요. 사실 우리 삶 속에서 가장 힘든 일이 무엇입니까? 먹고 사는 문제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늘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늘 우리에게 무거워요. 그래서 이 돌을 떡으로 만드는 시험은 늘 우리에게도 있는 시험이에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다 주겠다는 마귀의 속삭임이에요. 사실 우리가 세상은 다 필요 없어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각자 삶 속에서 이루고 싶은, 성공하고 싶은 욕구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내가 얻고 싶은 그 소망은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진짜로 우리가 이 마귀에게, 사탄에게 절해서 그것을 얻을 수 있다면 절하고 싶은 마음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저 사탄에게 절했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면, 내가 저 사람에게 저 어떤 이 무엇에게 내가 무릎을 꿇어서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면 우리가 잠시 눈 감고 꿀 무릎을 꿇고 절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시험이에요. 마지막 시험은 무엇입니까? 사탄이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뛰어내리라 그래요. 야, 너 뛰어내려. 그러면 그래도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지 않겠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질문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에 대한 의심이 있다는 거예요. 내 신앙이 나를 지켜줄 수 있을까? 내가 예배하는 것이, 내가 기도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일이 실제로 나를 지켜줄까라고 하는 이 의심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당하신 이 세 가지 시험은 늘 우리에게도 있는 시험들이에요. 그리고 이 시험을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이 시험은 다 무엇을 공격합니까? 바로 정체성을 공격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 봐라. 물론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지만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분을 포기하면, 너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아들됨을 버리고 나에게 절하면 내가 세상을 주겠다라는 공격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모든 시험을 이기십니다. 어떻게 이기십니까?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확고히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 분명히 세워져 있을 때 우리는 각자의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시험이 있을 줄 압니다. 여러분을 흔들고 여러분을 아프게 하고 여러분을 걱정하게 만드는 각자의 시험이 여러분에게 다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편 우리에게 의심이 들기도 할 겁니다. 아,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내가 예배한다고 해서 내 믿음이 이 시험을 이길 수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흔들리게 만드는 의심이에요. 그때 내가 하나님의 딸이라는 이 사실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사실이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다면 예수님이 이 모든 유혹을 이기신 것처럼 여러분도 다 이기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사실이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해야 하는 많은 시험들을 여러분들이 잘 감당하고 이겨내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그 다음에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이 기도의 방향은 우리가 하는 기도의 방향과 사실은 반대 방향이에요. 보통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게 필요해요. 내가 이것을 바랍니다. 그러니 주님의 은혜로 나의 뜻을, 나의 바람을 이루어 주세요. 우린 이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까? 반대 방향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하늘의 뜻이 나에게, 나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알려주고 계세요. 이 기도의 가르침을 듣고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막 좋으세요? 뭔가 떨떠름하고 뭔가 썩 유쾌하진 않아요. 전 어떤 느낌이냐면, 저는 아주 자극적인 뭐 떡볶이라든지 마라탕이라든지 이런 걸 먹고 싶은데 갑자기 너무 건강하지만 맛없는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왠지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한다 그러면 뭔가 거룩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착해야 할 것 같고, 뭔가 모범적이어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사실 우리에게 있어요. 내가 정말 바라는 것은 내 뜻 아니겠습니까? 아, 내 뜻을 이루어 주시지. 어, 내 바람을 이루어 주시지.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는 건 뭔가 이렇게 썩 좋고 재밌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봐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어요. 자극적인 음식 먹는 거 중요하죠. 그런데 매 끼를 그렇게 먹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몸은 아주 금세 망가질 수밖에 없겠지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떠오른 게 이렇게 몸에 대한 거였어요. 우리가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병원에 갑니다. 그래서 치료도 받고 약도 먹어요. 그런데 우리가 평상시에 몸이 건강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약을 먹지 않지만 평상시에는 우리가 운동도 하고 관리를, 각자의 관리를 하면서 우리의 마-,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별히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마치 몸이 아파서 병원을 찾아가듯 우리 삶이 아파서 하나님 이것이 필요해요. 이것을 도와줘요. 하나님의 저희가 제가 바라는 것이 이거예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의 몸을 챙기듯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에 기도를 한다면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은 기본적으로 튼튼해질 수 있는 것이죠. 약을 먹어서 우리의 병을 치유하는 것이 나의 뜻을 구하는 기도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의 삶의 태도가 더 건강해지고 기본적인 우리의 삶이 믿음이 튼튼해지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여러분의 삶이 튼튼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어, 이 구약 창세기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의 기도가 나와요. 잘 아는 기도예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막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협상도 해요. 야, 내가 소돔을 멸망시키겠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하나님, 저 소돔에 의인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 그럼 내가 저 소돔에서 오십 명의 의인이 있으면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다섯 명이 빠지는 사십오 명이라면요. 그래, 사십오 명까지는 내가 해줄게. 그리고 결국 이렇게 협상해서 몇 명까지 줄입니까? 열 명까지 줄입니다. 열 명까지 줄여요. 근데 문제는 열 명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어서 멸망을 당해요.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자신의 뜻을 주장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야, 내가 너에게 사라를 통해서 아이를 줄 거야. 내가 널 축복할 거야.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됐어요. 지금 몇 년 동안 나에게 아이들을 안 주시잖아요. 저에게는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었으니까 제가 이 이스마엘로 하게끔 이스마엘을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아브라함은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막 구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정말 축복을 얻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이 순종했을 때, 그때 아브라함에게 큰 축복이 임합니다. 오늘 우리는 생각할 때 내 뜻이 이루어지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의 삶이 가장 빛나고 은혜가 넘치는 순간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뜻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다만 더 큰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가장, 가정에, 여러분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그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 있는데 예수님은 이것을 일용할 양식에 대한 믿음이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일용할 양식에 대한 믿음은 우리가 오해하기를 어떤 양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 뭐 작은 것, 내가 먹는 뭐 날마다 조금 있는 것, 그래서 아, 좀 넉넉히 주시지 뭐 일용할 양식을 주시나 생각하지만 사실 이 일용할 양식에 대한 믿음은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용할 양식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조금 바꿔서 이해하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좋은 예가 아까도 나온 하갈과 이스마엘의 예인데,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나요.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나서 광야로 나가게 돼요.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가진 것은 고작 조금의 물과 음식이에요. 이것이 다 떨어져요. 음식이 떨어지는 것도 큰일이지만 제일 중요한 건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갈이 죽게 됐다고 생각해요. 아, 이제 난 죽는구나. 내 아들도 저기서 내가 어? 죽게 만드는구나. 그래서 아들을 저 화살 한바탕 거리에 떨어놓고 거기서 울면서 기도해요. 그때 하나님이 이 하갈에게 찾아오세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 하갈의 눈을 밝히셨어요. 하갈의 눈을 밝혔더니 하갈이 뭘 보게 됩니까? 옆에 있는 샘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 샘에게 가, 샘에 가서 물을 떠서 자신도 마시고 아들도 줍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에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내 곁에 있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샘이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는데 우리의 눈이 어두우면 그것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눈이 밝아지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것이죠. 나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 늘 나에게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느끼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왜 하나님은 날 도와주지 않으시지? 왜 하나님은 나에게 안 주시지? 그런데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기도를 통해서 하늘의 뜻을 구하고 일용할 양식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이미 우리에게 주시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예배하고 기도할 때 여러분에게 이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갈의 눈이 밝아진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눈이 밝아져서 여러분에게 이미 주시는 그 일용할 양식에 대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아멘. 사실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 중에 가장 불편한 기도예요. 사실 우리에게 죄를 지은 사람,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을 용서하는 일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리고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꼭 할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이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대로라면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야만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고 우리가 착한 일을 해야만 하나님이 뭐를 주시는 걸까? 매번 강조하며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쪼잔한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이 착한 일을 해야 뭔가 기도를 들어주시고 여러분이 뭐 죄를 사해야 여러분을 사해 주시고 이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이미 여러분을 용서하셨고 예수님은 이미 여러분을 사하여 주셨고 예수님은 이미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의 행동이 그것의 조건이 되지는 않아요. 그럼 예수님은 왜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자기 전에 가장 많이 들은 이야기가 어머니에게 양치하고 자라는 거예요. 양치하고 자라. 근데 어린 마음에 왜 그렇게 그게 귀찮은지 모르겠어요. 그럼 어머니는 왜 저에게 양치하라고 잤을까요? 우리 아들을 내가 괴롭히리라, 너가 너를 힘들게 하리라, 그래서 양치하라 그랬을까요? 아니죠. 너무 뻔한 이야기, 당연한 <laughs> 이야기지만 양치를 안 하고 자면 이 입안에 이 세균 덩어리가 있어서 뭐 잇몸이 탈이 나겠죠. 양치를 해야 그 세균이 다 깨끗이 씻어지겠죠. 마찬가지. 예수님이 야, 너의 죄를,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용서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마치 양치하듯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다 깨끗이 씻어내라는 권유예요. 우리 마음 안에는 많은 이, 이 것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뭐 원망, 분노, 또 어떤 불안함, 또 어떤 슬픔, 우울함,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가 깨끗이 씻어내지 않으면 이것이 우리 마음에 염증을 만들고 우리 삶을 덜컹거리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다 하라고 이야기하면서 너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라는 것은 상대방을 위한 기도가 아니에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들, 그냥 두면 우리를 병들게 만드는 것들 깨끗이 씻겨내라는 예수님의 부탁이고 권면이라는 것이죠. 용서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예일 뿐입니다. 사람마다 덕지덕지 붙어있는 것은 참 많이 있어요. 그건 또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럼 나에게 붙어있는 건 무엇일까? 나에게 정말 딱 붙어서 씻겨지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봤더니 저는 불안이더라고요. 제가 여러분, 자, 여러분 덕분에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무려 이 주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럼 주일을 한번 제가 지난주에는 염 목사님이 예배를 하시는 거죠. 어, 한 달 전부터 설레었어요. 야, 내가 드디어 몇 년 만에 주일을 땡땡이를 칠 수 있구나. 이번 주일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잘까? 뭘 할까? 막 너무 즐거웠어요. 근데 막상 휴가가 시작되고 월요일 되자 그때부터 불안한 거야. 나 주일날 나 나우리교회 못 가는 거지. 어떡하지? 너무 불안해하니까 내가 야, 동기입니다. <laughs> 야라고 해도 괜찮아. 어, 그, 그 뭘 이렇게 불안해하냐고. 그러면 뭐 평소에 드리고 싶은 예배 없었냐? 그럼 거기 가서 예배 드리자고. 그래서 생각한 게 강화도를 가면 강화읍 성당이 있어요. 성공회. 그러니까 감리교는 성공회에서 이제 웨슬리가 나와서 세운 이제 감리교고, 영국 성공회도 사실은 이 천주교가 아니라 이 개신교예요. 그래서 영국 성공회에 있는 강화읍 성당을 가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한옥으로 지은 예배당이 있어요. 야, 거기서 예배를 드리자. 알아보니까 뭐 모든 기독교인은 가서 예배할 수 있고 성찬에 참여할 수 있대요. 그래서 한 시간 반을 걸려서 <laughs> 강화도에 가서 야, 이제 예배를 드리고 왔어요. 그러면서 저를 보는데 불안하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할까 불안한 거예요. 한 주 빠지고 갔는데 다음 주에 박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laughs> 안 오셔도 됩니다. 이것도 불안하고 예배가 잘 될까도 불안하고, 이 불안이 저한테 아주 덕지덕지 있더라고요. 작은 불안함이 마음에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기도할 때마다 마치 양치하듯이 하나님께 부탁하며 이 불안을 깨끗이 씻어내라는 권면이에요. 할 수 없는 뭐 용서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 마음에 미움이 있다면 기도하면서 그 미움을 씻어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내려놓는 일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여러분 마음 안에 붙어 있는 것들을 하나둘 씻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자리에 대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의 힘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은 우리가 잘 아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가 잘 알지만 우리가 실제로 주기도문을 간절히 기도하는 경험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이 특별히 예수님이 알려주신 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해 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확고히 세워져서 여러분의 시험을 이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면서 이미 여러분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샘을 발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두울 때는 볼 수 없지만 우리가 기도로 눈이 밝아지면 이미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샘을 발견할 수 있고 그 샘에서 우리가 마셔야 하는 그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그 은혜의 샘을 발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마음 안에 붙어있는 많은 것들을 기도로 깨끗하게 만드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래서 그 대신 여러분의 마음 안에서는 정말로 좋은 것들이 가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냄새가 나면 방 안에 냄새가 있고 안 좋고 공기가 탁하면 어떻게 합니까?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는 것처럼 이 주기도문이 여러분의 마음을 환기가 돼서 여러분의 삶에 환기가 되어서 새로운 바람이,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